잠자고.
좋은 사람이요. 남자는 다 똑같아요. <laughs> Con trai tất cả là giống nhau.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노이 십육 년차 깍새 박상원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를 잘 버티고 계시나요? 근데 코로나가 전 세계 사람 다 힘듭니다. 한국도 힘들고 베트남도 힘들고 전 세계가 힘들기 때문에 예, 모든 사람들이 힘내서 이천이십일 년도는 힘내서 팍팍 기를 받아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너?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오늘 제가 새로운 제 와이프는 아닙니다. 예, 새로운 게스트 게스트 민씨랑 같이 할 건데요. 민씨랑 저도 오늘 처음 만났네요. 네, 반갑습니다 민씨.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우리의 이천이십일 년 대박을 위해서, 예? 대박을 위해서 제가 한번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지금 팔 개월 동안 방송을 많이 못했어요. 사실은 못했지만 어, 못한 이유가 뭐냐면 어, 많이 힘들어요. 베트남도 힘들고 한국도 힘들잖아요 지금요. 이 민씨랑 저랑 같이 한번 이 방송을 이어가면서 힘을 팍팍 여러분들 주기 위해서 다시 한번 도전을 했습니다 여러분. 민씨, 오늘 본인에 대해서 본인에 대해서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소개, 뜨, 저희 티요. 나는 밍입니다. 해보세요. 네.
네, 나는 밍입니다.
그리고 어, 잘한다.
<laughs> 스물한 살.
어, 그리고 저 뭘, 뭐 좋아하죠? 뭐 좋아해요? 좋아하는 거? 특지야?
저는 음, 운동, 운동하고 영화 보고
오, 잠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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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립?
잠, 잠자고 <laughs> 먹고.
잠자고. 네, 네, 네.
<laughs>
여러분, 오늘 제가 처음 만나는 거라 좀 어색할 수 있어요. 근데 어, 기운이 좋네요. 기운이 좋아서 잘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여, 밍 씨는 나랑 저 처음 만난 느낌이 어때요? 밍 씨 저 오빠 만난 날 있잖아요. 깍새 오빠 만났잖아요. 오늘 처음으로. 느낌이 어때요? 베트남 말로 해도 돼요. 괜찮아. 다 우리가 다 이거 이거 다 타이핑 치니까 괜찮아요. 베트남 말로 해도 되니까 편하게 얘기해주세요. 그렇죠.
Em thấy rất là vui, thú vị.
음, 음.
Ờ,
오빠 느낌이 어때? 첫 느낌이 어때요? 첫 느낌. 오빠 감. 오빠 만났잖아요. 오늘 느낌이 어때요?
좋은 사람이요.
좋은 사람?
재밌어요.
재밌어요? 어.
네.
좋아요?
너?
네. 그러면 이 내가 이제 오빠가 나이가 많아요. 몇 살, 오빠 몇 살 보여요?
bốn mươi.
몸무게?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laughs> 오빠 스무 살이야 이 사람아. 야, 야, 여러분, 제가 나이는 나이가 참 있어요. 어, 얘기할게요 미리요. 전 유부남이고 마흔두 살입니다. 네. 이 시작할 때 이렇게 하고 시작해야지 욕을 안 먹을 것 같더라고요. 이 친구는 유부녀가 아니고 싱글인데 싱글, 싱글. 예, 그게 중요한 거. 싱글? 맞지? 결혼 안 했죠? 한국 남자친구 만나봤어요?
네, 한국 남자친구는 만났어요.
많이 만났어요?
조금? 많이?
조금이요.
조금? 그냥 괜찮아요. 많으면 많다, 조금은 적다. 예, 괜찮아. 창피할, 창피할 필요 없어. 예.
네.
많이 만났어요? 왜, 근데 왜 땀나죠? 여기 땀이 막 나는 저기? 어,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럼 한국 남자친구랑 베트남 남자친구랑 만나봤을 때 다른 점이 있나요? 다른 점, 좋은 점, 안 좋은 점.
남자는 다 똑같아요.
그걸 베트남 말로 뭐라 그러죠? 베트남 말로? 괜찮아, 얘기해봐요. 베트남 말로 뭐라 그래? 베트남 말로. 베트남 말로 tiếng Việt Nam như thế nào?
Tiếng Việt là con trai tất cả là giống nhau.
응. 아, 네. Con trai 그러면 그냥, 그냥 똑같다는 얘기잖아요. 그건 con trai 떡과 동냐오면은 그냥 남자는 다 똑같다. 또 일라 남자는 다 똑같다는 뜻이네.
음, 다 남자는 똑같아요. 네.
아, 그런 건가요? 다른데? 다른 사람 많은데? 좋은 사람 많은데? 어땠어요? 그 남자친구가.
어, cao,
어, 카, 키가 컸고, 어, 어.
đẹp trai.
잘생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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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어,
근육, 근육.
어, 그 몸이 좋아요. <laughs>
어. 근데 지금 헤어졌어요?
네.
왜 헤어졌어요? 왜? 왜 헤어졌어요?
저는 너무 아파서 뭐, 뭐 만났어요.
어, 마음이 바빠서.
어, 네.
어.
그래서
왜, 바, 왜 바빴어요? 뭐 하냐? 뭐가 바빠? 뭐, 뭐 하냐고? 아니, 백수라며.
이 막
좀 전에 보니까 우리가 봤는데 내가 백수인데 왜 그래? 아까 백수라며. 응.
지금 백수예요. 근데 옛날에 일했어요.
어. 이랬어? 어. 아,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시간이 있어요?
네.
시간이 지금, 지금은 시간이 있어요?
네, 지금은 시간 있어요.
쇼핑 유튜브 muốn không?
네.
아, 진짜? 왜, 근데 하고 싶어?
하고 싶어요.
유명해지고 싶어? Nổi tiếng Việt Nam?
À, không phải trên nhưng mà chỉ photo.
Hi. 응. 포토 배우고 싶어요? 포토 배우? 모델?
네.
Mẫu, người mẫu, photo người mẫu luôn.
Ờ,
얘기 괜찮아. Tiếng Việt tiếng Việt Nam nổi tiếng.
nhưng mà
응. 여러분, người mẫu가 모델이에요, 모델. 이 친구가 근데 지금 사진을 막 얘기하는 거 보니까 포토, 사진 모델하고 싶나 보네. 맞죠? 사진 모델.
난 giống như là lookbook lookbook thôi, có về quần áo.
응. 응. 음, 아, em giới thiệu là con nào bạn bạn
Quần áo ở mỹ phẩm thôi.
mỹ phẩm mỹ phẩm. 아, 이 친구가 관심이 옷하고 mỹ phom이 mỹ phẩm 화장품에 관심이 있네요.
네.
근데 피부가 좋아.
네, 감사합니다.
오, 내가 조목조목 보니까 이 친구가 센스가 옷도 잘 입었어. 일어나봐, 한번 일어나봐. 응. 내가 한번 판단해볼게. 잘, 옷이 잘 입었는지. 돌아보세요. 어, 돌아보세요. 어, 이제 앉아요. 이제 앉아. 응. 이게 되네. 예? 저는 또 이게 되고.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밍이랑 저랑 만나는 첫, 첫날이라 여기까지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요. 제가 베트남 사람, 한국 사람이고 얘, 이 친구 베트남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리플로 원하는 거 있잖아요. 이 친구 한국 관련된 거 알고 싶거나 밍씨를 통해서 저한테 베트남 분들 한국에 관련된 거 저, 저로 인해 알고 싶은 거 있으면 리플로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저희가 거, 거기에 반영해서 많이 촬영을 한번 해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밍호 씨, 다 같이 박수 한번 칠까요? 박수 하나, 둘, 셋.
<laughs> 좋아요?
구독.
여러분들의 알림 설정이 깍새 채널을 행복하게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아. 이거 괜찮아. 그죠? 이거 괜찮아요. 이거 괜찮아요. 이거 괜찮은데요?